피라는 게 우리 몸에 전체에 도는 거잖아요. 눈만 도는 게 아니라. 그러면 우리 전체 몸에도 영향이 그렇게 있다는 건가요?
옳은 말이네.
네, 네, 맞습니다.
눈으로만 가는 게 아니잖아요.
그 원인이 발견되지 않은 그 고혈압을 <laughs> 앓고 있는 쥐에게 또 아스타잔틴을 먹이자 이완기 혈압과 수축기 혈압이 모두 감소됐고 또 뇌졸중 발생률도 최소 25%나 낮춰주는 연구 결과도 발표가 된 바가 있어요.
뇌졸중이면 그럼 눈 건강이 뇌하고도 연관이 있는 건가요?
네, 맞아요. 기본적으로 이 뇌와 감각기관을 연결하는 12개의 뇌신경 중에서 눈과 연결되어 있는 신경이 무려 6개나 되거든요. 그래서 이 망막 혈류량을 높여주는 아스타잔틴과 같은 이런 영양분들을 섭취하게 되면 시신경까지 전달이 되면서 눈 건강은 물론이고 혈행 개선, 그리고 뇌 건강에도 좀 도움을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요. 실제로 망막의 손상 정도를 관찰하면 뇌혈관의 변화 이상이라든지 그리고 치매까지 감지를 할 수 있다고 해요.
야, 치매까지는 생각지도 못했네요.
치매. 망막이 어떤 상태일 때 치매 진단을 할 수 있어요?
네, 이 미국의 한 연구팀이 치매 환자와 또 경도의 인지 장애 그리고 건강한 일반인의 망막을 좀 비교를 해본 실험을 해봤습니다. 그랬더니 치매 환자의 망막이 가장 얇고요. 그 다음으로는 이제 경도 인지 장애 있으신 분들 그리고 일반인 순으로 얇아졌다고 해요. 즉 망막이 얇고 약할수록 치매 증상이 심해졌다는 거고요. 망막이 그만큼 이제 뇌와 깊은 연관이 있다는 것을 증명한 연구 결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
와, 근데 오늘 들어본 얘기들이 진짜 신선하고 좋은 충격인 것 같아요. 이 우리 눈에 그렇게 온몸에 다 연관이 돼 있고 또 치매까지 미리 또 알 수 있고 예방할 수 있고 치료를 할 수 있다는 게 진짜 너무 신기하고 놀라운 것 같아요.
좋네.
오늘 눈 건강에 대해서 아주 눈을 뜬 느낌이에요.
이쁘다.
아, 눈을 너무, 아니, 무서워. 눈을 너무 크게, 눈을 크게 뜨니까 좀 무섭다.
안 그래도 아니죠, 제가.
예, 너무 아침인데 깜짝 놀랐어요. 근데 이제 저희가 아까 맛있게 요리로 먹으면서 건강도 좀 챙기긴 했지만 아스타잔틴을 꼭 식품으로만 섭취할 수 있는 건가요?
아스타잔틴은 체내에서 합성이 되지가 않기 때문에 반드시 이렇게 헤마토코쿠스와 같은 식품으로 섭취를 하셔야 되는데요. 아까도 살짝 말씀드렸지만 그 식약처에서 하루 일일 권장량이 아스타잔틴 경우는 12mg으로 정해져 있거든요. 작은 스푼으로 3분의 1 티스푼이 0.4g 정도 되거든요.
네.
그 정도니까 정말 잊지 않고 뭐 물에 타 드셔도 되고 이렇게 요리에 활용해서 드시면 그냥 일일 권장량을 꽉꽉 채우실 수가 있는 거예요.